8번 가 나에 나타난 개인과 사회의 관계 명목론 실재론 문제입니다. 가. 사회화는 사회가 바람직하다고 여기는 행위 양식을 개인에게 내면화시키는 과정이다. 개인은 주어진 행위 양식 이외에 다른 선택이 있다는 사실조차 의식 못한다. 사회 속 개인의 어떠한 행위 양식도 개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경우는 없다. 개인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사회가 주입하는 거다. 사회가 존재한다. 실제론. 그럼 여기는 명목론이겠네요. 사회화는 단순히 정보를 받아들이는 일방적인 과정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따라 외부의 대상을 구성하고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동적인 과정이다. 이게 상징적 상호작용론이죠. 사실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명목론적 관점입니다. 대상은 현실 세계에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실재하는 것은 개별 행위자들이 대상에 부여하는 다양한 의미이다. 1번 가의 관점은 사회가 개인의 외부에서 독자적으로 작동한다고 본다. 맞습니다. 실제로는 이 외재성이죠, 이게. 2번 나의 관점은 개인이 사회에 의해 구조화된 행동을 한다고 본다. 사회에 의해 구조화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명목론은 오히려 개인이 사회를 구조화시킨다고 보는 겁니다. 개인의 자율성이 중요한 거니까요. 3번 가의 관점은 나의 관점과 달리 사회현상은 개인의 자율적인 의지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본다. 반대죠. 4번 나의 관점은 가의 관점과 달리 개인은 사회 속에서만 존재하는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반대죠, 이것도. 5번 가나 관점은 모두 개인의 자율성이 사회규범의 구속성보다 우선한다고 본다. 나는 맞지만 가는 구속성을 더 우선시합니다. 이게 사회 실재론의 구속성, 외재성과 구속성. 항상 이 실재론은요, 이 사회 현상의 사회의 외재성과 구속성을 중심으로 진술이 나오게 마련입니다. 이게 다 뒤르켐이 만든 건데, 그래서 뒤르켐이 정말 중요한 사회학자예요.